네, 이제 두 번째 시간 고린도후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서 주님을 알게 하시고 또 주님을 섬기게 하셔서 감사드리며, 두 번째 시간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각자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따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고린도후서 1장 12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볼 제목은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순례자와 나그네로 지나게 되는데, 세상에서 생활할 때 어떻게 생활을 하는 것이 맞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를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단순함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생활한다라는 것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생활합니다. 사람들과 만나고 직장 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또 복음 전도자들도 세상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단순함으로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이 단순함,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할 때 단순함으로 한다고 했는데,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그러나 뱀이 자기의 간교함으로 이브를 속인 것 같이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 마음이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내가 두려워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는 단순함이란 말씀 앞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 그러므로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서 말씀하시는 단순함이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세상에서 생활하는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3절과 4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주님 안에 거할 것에 대하여 성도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3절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말로 깨끗하게 되었으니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개인의 포도나무이시고 우리가 그분의 가지들입니다. 그래서 가지들은 포도나무에 의존되어 있고 오직 포도나무로부터 오는 것만을 공급받아서 삶을 살아갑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이 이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만 모든 것을 받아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로 여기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공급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것으로만 받아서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 단순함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라는 것을 보았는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1장 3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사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셨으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구원받을 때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길입니다. 그럴 때 주님은 자신의 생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공급을 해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단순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할 때의 단순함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 이제 고린도후서 1장 12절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 말씀 두 번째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하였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생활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살아갑니다. 순전함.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과 완전히 대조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거짓말로 가득해 있습니다. 속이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정욕들과 욕심에 따라 사람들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탄이 이 세상의 신으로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8장 44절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므로 너희 아비의 욕망들을 행하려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고 자기 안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였으며 거짓말을 할 때에 자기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마귀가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신으로 있는 이 세상이 거짓으로 가득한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귀의 욕망에 따라 서로 속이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된 성도들로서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하는 것이 우리에게 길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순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진리이십니다. 주께서 행하시는 또 하시는 말씀의 모든 말씀이 진리입니다. 로마서 3장 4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로마서 3장 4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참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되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 할지어다. 이것은 기록된 바 이로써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들에 의롭다 인정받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시리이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 속에서 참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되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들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참으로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말하고 행하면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행하게 됩니다. 나에게 돌아올 이득이나 손실을 전혀 고려하지 아니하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말하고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생활하는 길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고린도후서 1장 12절 하반절을 보시겠습니다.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였으며. 우리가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육체의 지혜를 의존하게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육체의 지혜를 의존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것들 의존하고 내가 습득했던 경험들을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바탕으로 말하고 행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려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육체의 지혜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생활하는 방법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란 저와 여러분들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나에게 은혜 주시는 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인도를 따르고 그 역사하심을 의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복잡한 상황이 왔을 때에 우리는 그 문제를 직면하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쓰고 <clears throat> 또 전문가들을 찾아다니고 <clears throat> 해결을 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길은 매우 단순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시 빌립보서 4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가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께 알리라. 그러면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화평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로 가득하면 육체를 금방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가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께 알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모든 염려를 그분께 맡기라. 그분께서 너희를 돌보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에서도 우리가 어떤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이 진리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육체의 지혜로 행하려고 하는 모든 시도가 다 실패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로 더 이상 육체의 지혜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이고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서 받는 은혜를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요한일서 5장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과 15절 말씀. 요한일서 5장 14절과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가 가진 확신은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면 그분께서 우리 말을 들으신다는 것이라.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분께서 우리 말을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알거든 우리가 그분께 구하여 청원한 것들을 우리가 얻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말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청원한 것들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누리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고린도후서 1장 12절 <clears throat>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장 12절 하반절 말씀. 너희를 향해서는 더욱더 그리하였노니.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너희를 향해서는 더욱더 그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고린도 성도들을 대하는 사도 바울의 태도가 어떠한 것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함으로 행했다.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지혜로 그들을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대했다라고 말하였는데 교회에서는 더욱더 그렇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더욱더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12절 말씀 끝을 보게 되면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행하는 것이 그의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생활할 때에 단순해지려고 내가 노력하고 순전해지려고 노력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하기 위해서 어떤 일에 대해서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의 힘으로는 참으로 많이 부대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성도들의 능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기쁨으로 그렇게 생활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다 같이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항상 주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성령님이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기뻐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앞서서 말씀하셨던 모든 것을 성령님의 능력으로 생활했기 때문에 단순함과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행하고 육체의 지혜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으며 기쁨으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16편 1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16편 11절 말씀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십니다. 시편 16편 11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행로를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얼굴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토록 즐거움이 있나이다. 예, 주님이 가시는 길이 생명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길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 성령님을 따르는 것이 생명길이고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는 길인 것입니다. 예, 이제 끝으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끝에 보시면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라라고 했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의 양심은 증언하는 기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의 양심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양심이 압니다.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도 양심이 압니다. 우리 양심이 나 자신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의 양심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사도 바울과 같이 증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동안 삶을 세상에서 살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단순하게 생활을 했다. 하나님께 속한 순전함으로 생활을 했다. 또 육체의 지혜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다라고 우리 양심이 우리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요한일서 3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20절에서 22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우리를 정죄하거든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확신을 갖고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그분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분의 명령들을 지키고 그분의 눈앞에서 기쁨이 되는 그 일들을 행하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우리 마음이 우리를 정죄하거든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우리를 정죄한다는 뜻은 나의 양심이 나를 정죄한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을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나의 양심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크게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양심의 증언이 사도 바울처럼 우리에 대해서 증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십니까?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대하여 알려주십니다. 다 같이 고린도후서 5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양심의 증언이란 것은 어떤 때를 위한 거죠. 고린도후서 5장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함께 있든지 떨어져 있든지 그분께서 받아주시는 자가 되려고 수고하노니 이는 우리가 반드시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라. 이로써 각 사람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공포를 알고 있기에 사람들을 설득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밝히 드러났고 또 너희 양심에도 밝히 드러났음을 나는 또한 확신하노라. 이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생활하는 모든 삶에 대해서 그리스도 앞에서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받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양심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양심이 증언했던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주의 공포를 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게 되는 것은 두려운 일이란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의 결과는 보상을 받거나 또 책망을 받는 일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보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의 삶에 대해서 주님께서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 지금 우리의 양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양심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사도 바울과 같이 증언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게 됐을 때 주님으로부터 동일하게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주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